식단 가지고도 굉장히 또 화제가 많이 됐어요.
그러게요.
왜냐면 상상할 수 없는 식단이거든요. 아침 시리얼, 점심 간 안 한 소고기에 밥을 또 찻잔 같은 거에다가 담아 드신다 그러고.
근데 여기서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원래 간 안 한 소고기를 계속 먹었었는데 운동선수가 염분도 좀 필요하대요.
네. 네. 아, 필요하죠.
그래서 소금을 <laughs> 살짝
아, 살짝 히말라야 핑크 솔트 정도.
점심 정도는 좀 짜게 먹어야지 에너지도 더 잘 쓸 수 있고 해서 그래서 소금과 후추를.
아, 당연하죠. 당연하죠. 아, 그래서 이렇게 많이 싸가신 거군요. 우리 이호정 해설위원한테 주고 가신 식량을 보니까 아니 거의 뭐 라면이 짜파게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그런 라면들이 있던데요.
정말 가서 너무 먹을 게 없으면은 그러면 먹어야겠다 하고 가져갔는데 하나도 안 먹고 다 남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드렸죠, 이호정 해설위원님.
아,
안녕하세요. 준환아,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 세계 5위 진짜 축하해. 너무너무 자랑스럽다. 이번에 음식 많이 남아가지고 나한테 주고 갔었는데 다른 분들하고 진짜 맛있게 잘 나눠 먹었어. 김치가 진짜 맛있더라. 고마워.
경기 당일에 어머니께서 싸주신 음식을 드셨다고.
뭐 장조림도 있었고 약간 사실 체류 기간이 길다 보니까 좀 밑반찬류들이 좀 많았어요.
네. 어떤 밑반찬을 싸주셨던가요?
좀 약간 마른 반찬 같은 것도 있었고 <laughs> 네, 멸치나 뭐 진미채 같은 거라 해야 되나?
마반, 멸치 같은 거? 멸치볶음. 멸치볶음.
그런 것도 있었고.
김 같은 것도 같이.
네, 맞습니다.
다행이네요. 또 거기서도 간 안 한 소고기만 드실까 봐 조금 걱정이었는데. <laughs>